네, 여러분, 우찬TV의 우찬입니다.
아, 잠깐만요. 저 키배치 좀요.
네, 오늘 주영님과 1대1 대결 시작하죠. 네, 키배치 중이니까 뭐 기다려주도록 하죠.
오, 언제부터 이렇게 착했지?
원래 시작했거든요. 네, 다 되셨나요?
아니요? 아직이요.
네.
걷는 소리 나긴 한데 잘못 들으신 거예요. 아, 진짜라니까? 아니, 진짜. 아, 뭐, 인상.
아, 가기.
인상.
아이고, 발 좀 쪽 뻗고.
이거 되는 건가? 숨어있는 것 같아.
아, 하이야이야이염 쇼데스가
와, 나빴다.
안기모띠. <laughs>
내가 무빙 좀 한다.
무빙 같은 소리가 다.
아, 뭐야? 뭐야, 이거 몇 렙이야?
안기모띠. 나 맥스야.
그래? 맥스여서 그런가? 오, 없네?
나 투시경 쓰면 안 된다.
난 쓰는데, 투시경. 나 숨어있어야지.
아, 이거 1대1이니까 진짜 긴장된다. 아, 솔직히 보면 안 돼.
아!
바보 같아. <laughs> 아, 솔직히 남의 핸드폰 보면 안 된다.
아, 나 딴 데 보고 있다가, 에이. 네. 에이, 딴 데 보고.
투시간 안 돼, 솔직히.
아, 나 스스로 너무 오랜만에 한다. 업적인. 와, 진짜 보지 마.
울트라 킬.
아, 진짜. 미치겠다.
지렸죠?
미치겠다. 아, 진짜 인성이 있는 거냐, 없는 거냐, 진짜.
한기 못디. <laughs> 사진은 조금 없어. <laughs>
아, 진짜.
먹이 없습니다.
저희 좀비전 같이 할래요?
그래요, 협동전 해야겠다.
샷건 들어야지. 꼭꼭 숨어라, 머리카락 보일라. 아, 사람 또 총이 좋아져가지고, 에이, 맨날에 내가 이겼는데. 옛날에 맨날 내가 이겼는데. 이겼네.
아, 나 체력 2밖에 안 남았어. 5대 1이구만요. 아, 너 우리 클랜 들어올래? 어, 우리 클랜 들어가 있네?
그래, 그렇다.
나 권총 한 발에 몇 렙인지, 한 발에, 권총 한 발에 이거, 어씨, 뭐야, 이 새끼. 이겼다, 그래도!
에이.
나 권총 한 발에, 아니.
네.
제가 방 만듭니다.
아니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방 만들지 말아봐요.
합동전 한다니까요.
아.
만들어놨습니다.
슈퍼점프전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.
아, 노잼이에요. 렉 너무 많이 걸려, 이거. 들어오세요.
어디 있죠?
같이 하기 누르세요. 친구에서.
아, 진짜 나 이거, 그대로 남아있다.
하이! 하이.
그대로 남아있다.
아, 진짜?
총 이거 보이죠? 이거 보이죠?
으잉, 으잉.
진짜 무시하네.
아, 알았어. 대답했잖아. 아, 한 대 맞았다. 아, 너 때문에.
이따가 살려줄게요. 잠시만요.
대답하다가 아, 뭐야, 내가.
이렇게 죽이면 됩니다.
레알 팝도둑, 팝도둑.
이렇게 하면 돼요.
뭐야? 아, 이거였어? 아, 나. 너 때문에 맞았잖아. 아, 뭐야, 안 되는데, 난?
안 되겠다. 샷건 써야겠다.
나 렉 걸렸어! 멍하니 있었어!
안 되겠군. 총을 써야겠다.
아, 나의 엄청난 실수.
총 좀 구매하고 총을 좀.
나의 엄청난 실수.
해, 일로와.
안기모.
이거 근데 저희 둘 다 A급이어가지고 이게 좀 잘 됩니다. 그게 돼지 좀비도 죽이기가 좀 쉽습니다.
일령, 일령! 일령, 일령. 판타스틱 이지요. 아마 여기 돼지 좀비가.
아, 왜 본명을 말하고 그래요?
유튜브 안 찍잖아요.
진짜?
그러니까 이름 없잖아요. 아, 님이요. 와, 돼지 좀비다.
이름이 있는데?
유튜브 안 찍잖아요. 어우, 맞으셨네요, 조금. 오케이.
나 체력 좀, 아니, 체력.
아니, 왜 나한테 그래?
장전? 아, 진짜 내가 솔직히 체력 해줄게.
너, 됐다. 했지?
오, thank you.
안기모티.
우리 이따 공룡전. 아, 이거 맵 4? 내가 여기 뒤에 할게요, 여기.
여기는, 여기 할게. 너 잘 막고 있지?
네.
오케이. 야, 어?
아!
아, 저기요! 저 어떻게 깨라고요?
5마리야, 5마리. 괜찮아.
안 괜찮아.
괜찮아요. 할 수 있어.
안 괜찮아요.
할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안 괜찮아요.
할 수 있어요.
못해요.
4마리, 6마리, 끝! 리얼. 자, 아군 때. 제가 또 100으로 살아났습니다. 어? Hi?
하이하이하이영.
아이.
아니, 예, 강아지들밖에 안 나와.
아, 맞아요. 칼 써도 돼요. 아, 안 되겠다.
아, 칼 쓰면 안 돼요. 맞아요, 칼 쓰면.
망해. 아, 체력 봐.
총 쓰세요, 총.
아!
아, 뭐합니까?
강아지 너무 많아.
점프하면서 가야죠, 그러니까. 이 똥개 자식들. 아, 내가 어떻게 15마리.
체력 좀 많이 채워봐.
야! 이거 왜 죽었어?
아, 진짜. 에이.
오, 골드 좋아, 좋아.
저 그거요. 아, 봐봐요, 이거. 저. 아, 진짜. A급 하나에다 C급 2개.
오! 나 일부 줬네? 누가?
좋겠다.
아, 석궁 나왔어, 지금.
나도. 에이, 나 D급 스나이퍼.
야, 근데 나 석궁 이거, 새로 생긴 석궁이 있거든, 이거? 밑에 뭐 달린 거?
우와. 우와. 뭐야, 그게?
이거 나왔어. 몰라. 이거 되게 세.
C급이잖아, 근데.
<coughs> 어, 지금 나왔어.
세 보이는데?
이거 한 발 5발 나가.
우리 그거 하자.
뭐가?
우리 공룡전 하자.
이건 재미없어.
그러면 우리 좀비전 하자.
우리 같이 못하잖아.
잘하면 같이 할 수도 있어.
하나, 둘, 셋.
짜라짜라짜. 너 있어?
어, 있다! 이거 신해주신 기회야. 아, 솔직히, 우리 둘 중에 좀비 되면, 님이 좀비고 만약에 저가 피한 사람이에요?
응.
그러면, 님이 저 잡지 마세요.
네. 네.
오케이. 저도 안 잡.
친구 플레이?
아이, P-00.
아, 솔직히 친구 플레이. 아,
아, 친구 플레이 합시다. 친구 플레이 해요.
응.
오케이.
그럽시다, 그럽시다. 근데 막 사람들이 어디서 친구 플레이를 이러는 거 아니에요?
에이, 괜찮아. 친구인지 모를 거예요.
아, 잠깐만요. 진짜 좀비인지 알려줘요. 저 꿀자리 알아요? 꿀자리. 어?
I'm no zombie.
내 앞에! 내 앞에! 숙주! 숙주!
나도 좀비.
아!
쩌쩌쩌.
아, 진짜.
예.
아, 진짜 이번에 운이 없었어.
저 잡지 말아주세요. 나 구부러진 칼 B급이다요. 사실 잡지 마세요, 솔직히. 약속했습니다.
네.
네가 좀 앞에 몸빵 좀 해라.
아, 애들 왜 이렇게 잘 죽냐?
아, 이번에 우리 좀비가 좀 몰려다니고 있어요. 이번에.
아니, 소량 있다, 소량.
소령 저희가 잡고 있어요. 지금 코스트가드.
아, 이거 너무 떨린다.
심장이 쫄깃쫄깃.
야, 친구 플레이 합시다, 솔직히.
네. 아, 근데 <laughs> 어차피 2명 남았어요.
아, 나 들켰다. 나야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꿀자리 알려줄게. 이 사람 막아, 막아! 이 사람 막아!
어! 숙주다! 안기모지.
이 사람.
안기모지.
치좀.
야, 어떻게. 야, 숙주점이.
아, 소령이다. 아, 코스트가드.
안기모지, 안기모지.
야, 얘들아, 노리자.
아, 씨! 아, 역시 숙주야, 숙주. 숙주 한 방 맞으면 그냥.
아, 진짜. 가라고, 이거 사. 왜 안 가?
왜. 어딨냐.
한 마리. 아니, 코스트가드예요. 진짜 잘해. 이거 진짜 잘해. 사람이 소령 2호봉이에요, 소령.
아, 소령님 잘하지.
나 여기 꿀자리 아는데, 여기. 일로 와봐요, 우찬이. 저 이름표 보이죠?
어디야? 아, 여기 있다.
여기. 일로 와봐요.
아, 여기 뒤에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오케이.
오케이. 이건 깔끔하게 승리. 순삭.
순삭. 한 번 더 합시다. 들어오세요. 오케이.
오케이. 예. 야, 이번에는 그 맵 바꿔.
오케이. 오케이.
여기에 내가 꿀자리 하나 더 있어.
야, 여기서 계속 친구 플레이 하죠. 여기 계속, 계속.
그래요, 그래요. 아, 여기 있으면 좀비될 확률 높은데.
Watch move. 어, 나 좀비 아니다. 안개 멋지.
일로 와요.
나 숙준비.
진짜요?
어!
진짜 죽었어요? 아무도 모른다. 아!
<laughs>
아, 진짜. 와, 이건 아니지, 진짜. 와, 유인하는 거 봐라.
나 유인 안 했는데?
유인했는데, 니가? 저기, 기캐 같은 거 하면 기본도 안 되고. 에잉.
너 기캔데.
나? 아닌데, 나.
야, 나 꿀벌진 칼 빨간색이잖아. 잡지 마라. 나 꿀벌진. 나 얘 아니야.
뭐, 왜 안 죽어, 얘? 만체력이야, 왜?
<laughs> 아, 사장님.
<laughs> 렉인가? 되게, 아. 화장실 있을까?
여기 나 잡지 마라.
화장실 없죠?
나 한 명 남았다.
너는 이번에 잡을 수.
야, 남의 폰 보지 마라. 나 한 번만 가. 야, 그냥 가. 야, 너 때문에 뒤졌잖아. 아, 진짜 나도 너 잡는다, 그럼.
아, 아니에요. 미안해요.
아, 그래.
야, 가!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야, 여기 아니라고, 이거.
아, 야, 야!
아, 미안해요.
1화 끝났습니다.